내 아들 결혼 파혼시킨 게 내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백화점에서 그 여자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했다면 우리 준호는 평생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했을 테니까요. 그날 그 여자가 화장품 매장에서 벌인 일을 지금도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 2막 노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거의 빈 파운데이션 통을 들고 와서 환불하라며 직원에게 욕설을 퍼부으며 물건을 바닥에 집어던지고 보안 요원까지 부르게 만든 그 충격적인 모습을요. 하지만 사실 그때는 이미 모든 게 끝난 후였습니다. 며칠 전 백화점에서 벌어진 그 끔찍한 일들을 겪고 난 뒤 우리 가족 모두가 이 결혼만은 절대 안 된다는 결론에 도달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그 여자의 본 모습을 보지 못했다면 우리 준호는 평생을 그런 사람과 함께 살아야 했을 테니까요. 모든 일은 석 달 전 준호가 갑자기 결혼하고 싶다고 선언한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31살인 우리 아들은 부산에서 건축 설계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대형 프로젝트들을 연이어 맡으면서 제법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죠. 그러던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1년간 사귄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상대방은 혜진이라는 이름의 28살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처음 소개받았을 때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무엇보다 요즘 젊은 세대와는 다르게 아이를 많이 낳고 싶어 하고 결혼 후에는 전업주부로 살고 싶다고 했거든요. 저처럼 외아들만 키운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꿈같은 며느리감이었죠. 명절 때마다 적적하기만 했던 우리 집에 아이들 웃음소리가 가득할 것을 상상하니 얼마나 행복하던지요. 혜진이를 처음 집에서 만난 날을 아직도 선명히 기억합니다. 준호가 미리 인사를 시키고 싶다며 데려온 그날 현관문을 열고 나선 순간부터 느낌이 남달랐어요. 무릎까지 오는 베이지색 원피스를 단정하게 입고 머리도 깔끔하게 뒤로 묶은 모습이 그야말로 우리가 바라던 며느리의 전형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첫 만남부터 저를 어머니라고 부른 것이었어요.
요즘 젊은 여자들은 시어머니를 멀리하려고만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혜진이는 오히려 스스럼 없이 다가와서 제 팔에 팔짱까지 끼며 살갑게 굴었거든요. 그런 모습이 얼마나 기특하고 예쁘던지 그날 밤 남편과도 이런 며느리라면 정말 복받은 거라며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혜진이는 또 준호의 직업에 대해서도 무척 자랑스러워했어요. 자기 부모님이 벌써부터 건축사 사위라며 동네에 자랑하고 다닌다는 말을 들려주기도 했죠. 솔직히 처음엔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내 아들을 그렇게 좋아한다는데 나쁠 게 뭐가 있겠어요. 오히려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좋은 인상을 받은 지 보름 만에 양가 상견례를 했고 내년 봄 결혼을 확정지었습니다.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았어요. 이제 남은 건 예물을 맞춰주고 결혼 준비를 하는 일뿐이었죠. 그때만 해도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준호가 좋은 사람 만나서 가정을 이룬다는 생각에 매일 웃음이 절로 났거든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이미 뭔가 이상한 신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새로운 가족에 대한 기대감에 빠져서 그런 신호들을 놓쳤을 뿐이죠. 운명의 그날은 백화점에서 약혼 반지를 고르러 가기로 한 토요일이었습니다. 혜진이와 먼저 만나서 구경을 하고 준호는 일을 마치고 나중에 합류하기로 했어요. 백화점 1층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뒤에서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돌아보는 순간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게 정말 제가 아는 혜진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처음 집에 왔을 때나 상견례 때의 그 단아하고 조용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번쩍번쩍 반짝이는 스팽글이 달린 짧은 미니스커트에 큼직한 장신구들을 잔뜩 걸치고 나타난 거예요. 화장도 평소보다 훨씬 진하게 했고 머리도 크게 웨이브를 넣어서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더 큰 충격은 주얼리 매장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혜진이는 매장을 한 바퀴 둘러본 후 가장 눈에 띄는 곳에 단독으로 진열된 다이아몬드 세트를 가리키며 저게 가장 예쁘다고 했어요. 직원이 그게 매장에서 가장 고급 라인이라고 설명해 주는 걸 듣고는 더욱 확신에 찬 표정을 지었죠. 가격을 물어보니 1,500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준호 결혼시킬 때 예물 값으로 어느 정도는 각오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정도 금액은 정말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동네 금은방에서 사는 예물의 몇 배에 달하는 가격이었거든요. 그래도 혜진이가 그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차마 안 된다고 말할 수가 없었어요. 이왕 좋은 걸로 해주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고요. 더욱 당황스러웠던 건 혜진이가 벌써부터 친구들에게 자랑 전화를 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결제도 하기 전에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면서 얼마나 비싸고 예쁜 건지 떠들어대는 모습을 보니 이제 와서 다른 걸로 바꾸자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예물을 결제하고 나서 혜진이가 갑자기 화장품을 환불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잘못 산 것 같다며 1층 화장품 매장으로 가자고 하더라고요. 별일 아닌 줄 알고 따라갔는데 그게 제 인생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화장품 매장에 도착해서 혜진이가 가방에서 꺼내든 건 거의 빈 파운데이션 용기였어요. 한두 번 쓸 정도밖에 남지 않은 말 그대로 바닥이 보이는 상태였죠. 그걸 들고 직원에게 피부 트러블이 생겼다며 환불해달라고 우기기 시작했습니다. 직원이 당연히 거의 다 쓴 제품은 환불이 어렵다고 정중히 설명했는데 그때부터 혜진이의 태도가 완전히 돌변했어요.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더니 이게 말이 되냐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당황해서 말리려고 했는데 혜진이는 제 말은 아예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졌어요. 혜진이는 직원에게 반말을 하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욕설까지 섞어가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소리에 다른 고객들이 하나둘씩 몰려들기 시작했고 어떤 사람은 휴대폰을 꺼내서 영상을 찍기까지 했어요. 정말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혜진이가 그 파운데이션 용기를 바닥에 던지면서 책임자를 부르라고 소리친 순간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이게 정말 제가 아는 그 사람이 맞나 싶었습니다. 첫 만남에서 보여줬던 그 단정하고 예의 바른 모습은 대체 어디로 간 건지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결국 보안요원까지 나타났고 그제야 준호가 도착해서 상황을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받은 충격과 수치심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계속 생각해보니 이전에도 이상한 일들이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만 그때는 새로운 가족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그런 신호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을 뿐이었죠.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상견례 때 있었던 일이었어요. 부산 최고급 한정식당에서 1인당 12만 원짜리 코스 요리로 식사를 했는데 모든 음식이 나오고 이야기도 거의 끝날 무렵이었습니다. 다들 배가 부르다며 일어나려고 하는 순간 혜진이 아버지가 갑자기 직원을 불러서 반찬을 모두 새로 가져다 달라고 했어요. 그때 우리 가족은 모두 당황했습니다. 이미 충분히 먹었는데 왜 갑자기 반찬을 더 시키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혜진이 어머니가 설명해준 말이 더욱 황당했어요. 이렇게 비싼 곳에 왔으면 손해를 보면 안 되니까 뽑을 건 다 뽑아야 한다는 거였죠. 그러더니 새로 나온 반찬 중에서 사과 한 조각만 먹고는 이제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검소한 분들이시구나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 나름의 이득을 챙기는 방식이었던 거죠. 돈을 냈으니까 최대한 많이 받아내야 한다는 그런 사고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기억나는 게 지난달 제주도 가족 여행 때였어요. 준호가 양가 가족이 함께 여행을 가자고 해서 2박 3일 일정으로 다녀왔는데 호텔에서 나오는 날 아침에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있었습니다. 혜진이네 가족이 머물던 방을 보니 완전 난장판이었어요. 침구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어메니티는 모조리 가져가고 쓰레기도 여기저기 던져놓았더라고요. 준호가 왜 그렇게 해놨냐고 물어보니 어차피 호텔 요금에 청소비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정리할 필요 없다는 대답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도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그냥 넘어갔던 거죠. 화장품 매장 소동 이후 며칠 동안 우리 집 분위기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준호는 말수가 확연히 줄었고 남편도 뭔가 심각하게 고민하는 표정이었어요.
저 역시 계속 그날 일이 머릿속에서 맴돌아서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준호가 거실로 나와서는 정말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 결혼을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다고, 정말 죄송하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으로는 안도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아들이 얼마나 고민했을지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어요. 준호는 그동안 혜진이와의 관계에서 느꼈던 불편함들을 하나씩 털어놨습니다. 제주도 여행에서의 일도 그렇고 평소에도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식당이나 카페에서 직원들에게 하는 태도를 보면서 많이 실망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결혼 이야기가 이미 진행되고 있어서 혼자서는 결정을 내리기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백화점에서의 일을 보고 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확신이 들었다는 거였어요. 만약 결혼을 한다면 앞으로 몇십 년을 그런 모습들을 견뎌내야 하는데 자신은 정말 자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조용히 한마디 했어요. 자기도 상견례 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 있었다고요. 하지만 이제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집안과 사돈을 맺고 살 자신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우리 가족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하나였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파혼을 하자는 것이었죠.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준호의 평생 행복을 생각하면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준호가 혜진이에게 파혼 의사를 전달한 건 그로부터 사흘 후였습니다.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겠다고 했는데 혜진이가 전화로도 충분하다며 거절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로 결혼을 취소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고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상대방이 어느 정도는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백화점에서의 일이 정상적인 행동은 아니었다는 걸 본인들도 알 텐데 설마 뻔뻔하게 나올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혜진이에게서 연락을 받았는지 그날 저녁 혜진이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자마자 들려온 건 상상도 못했던 폭언이었습니다. 도대체가 이해를 못하겠다면서 우리가 못해준 게 뭐가 있냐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 여자는 자기 딸 정도면 더 좋은 혼처가 얼마든지 있었는데 애가 좋다고 해서 진행했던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뒤통수를 치냐면서 정말 어이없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들으면 들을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뒤통수를 친 건 누군데요? 더욱 기가 막힌 건 상견례 때 일이나 백화점에서의 소동에 대해서도 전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오히려 우리가 고상한 척한다면서 혜진이가 화장품 환불받는 것 가지고 핀잔을 준 게 잘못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 여자는 계속해서 우리 준호를 깎아내렸어요. 건축사가 뭐 그리 대단하냐면서 자기 딸이 어디 가서 이런 예쁘고 착한 며느리감을 만날 수 있겠냐고 했어요. 듣고 있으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파혼은 그쪽에서 하겠다지만 혜진이가 받은 약혼 반지는 절대 돌려줄 수 없다는 거였어요. 1,000만 원이 훨씬 넘는 반지인데 정신적 피해에 대한 보상으로 받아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변호사가 있으니까 우리를 고소할 거라면서 협박까지 했습니다. 더 가관인 건 마지막에 한 말이었어요. 이렇게 똑 부러지는 며느리감을 몰라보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말라면서 자기 딸은 최소 의사와 결혼시킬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신 연락하지 말라면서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정말 이런 사람들이 다 있구나 싶어서 말문이 막혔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날 백화점에서 혜진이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했다면 준호는 평생을 그런 집안 사람들과 엮여서 살아야 했을 테니까요. 며칠 후 확인해 보니 약혼 반지는 이미 백화점에서 환불받은 상태였어요. 준호가 미리 처리해 놨더라고요. 다행히 서로 주고받은 게 그것뿐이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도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조상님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밤 조상님께 깊이 감사 인사를 올렸습니다.
이런 집안과 엮이지 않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요. 정말 천만다행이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준호는 아직 젊으니까 결혼 걱정은 하지 않고 있어요. 다만 다음번에는 좀 더 오래 연애하고 가족들도 여러 번 만나본 후에 신중하게 결정하자고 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으니까 분명히 더 나은 선택을 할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보아하니 저 집안은 어딜 가도 환영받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의사와 결혼시키겠다고 하던데 과연 그런 며느리를 받아줄 시댁이 있을까 싶어요. 어쨌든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이니까 그저 우리 가족이 무사히 이 일을 넘긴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